그렇죠? 뭐 알고 지었건 모르고 지었건 자기도 모르게 자꾸 업보를 지어요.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도 이렇게 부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지 못했던 제자들이 있긴 있었다. 그만큼 우리 중생들의 무엇이 두껍다? 업장, 업보가 두껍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한다는 것은 이 업보와 업장을 닦을 줄을 알아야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줄 알아야 되고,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되고, 착하고 바른 법을 닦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부처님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부처님 10대 제자 중에 다문제일이라고 불리었던 아난이라는 스님이 계셨습니다. 아난 스님. 그래서 이 아난 스님께서 어느 날 그 바리때를 들고 마을에 내려가서 이렇게 탁발을 하시려고 하는데, 탁발을 하는 중간에 조그만 어린 소년이 그 뭐 더덕더덕 누더기 옷을 입고 다 깨진, 반쪽으로 깨진 쪽박을 들고 구걸을 하러 다니는 거지 소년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지 소년. 그렇죠? 그 전문 용어로 그지라고 하죠. 그지. 그래서 이 그지를 만났는데, 그 거지 소년한테 너 이렇게 힘들게 사느니 차라리 스님이 되는 게 어떻겠냐. 스님으로 사는 게 낫겠냐, 그지로 사는 게 낫겠냐, 어떡하겠느냐 하니까 그 거지 소년이 저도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되고 싶지만 저처럼 하찮은 사람을 누가 스님으로 만들어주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저처럼 하찮은 사람을, 저처럼 하찮은 거지를 누가 스님으로 만들어주겠습니까? 하니까 아난 스님이 내가 만들어주지 하면서 절에 데려가가지고 손수 머리를 깎고 삭발시키고 스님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가르침을 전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님이 됐는데, 스님이 되니까 그 당시에 이제 부처님 신도들 중에는 막 왕족도 있고 귀족도 있고 그 나라의 어마어마한 부자들이 부처님의 그 재가 신자들로 있으니까 그 스님들한테 이렇게 고급스러운 옷감으로 만든, 아주 귀한 옷감으로 만든 가사를 이제 부처님 제자들에게 보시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제자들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를 어느 곳에 가더라도 왕족과 귀족과 큰 부자들이 부처님의 제자라는 이유만으로 엄청나게 기름지고 맛난 음식을 매일매일 공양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지 소년이 완전 인생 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머리 빡빡 깎고 이렇게 귀한 옷감으로 만든 가사를 입고 매일매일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자기가 이제 전에 거지였을 때 입었던 그 누더기와 반으로 쪼개진 쪽박을 뒷산의 나무에다가 이렇게 걸어놨대요. 나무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하루하루 그렇게 이제 승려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몸이 나태해지고 마음의 무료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른바 이제 싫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부처님의 제자가 돼서 이렇게 좋은 옷도 입어보고 거지였을 때 꿈에도 못 꿨던 이렇게 귀한 음식도 얻어먹게 되었지만 아유, 여기서 스님들하고 도 닦고 살려니까 너무 심심하고 너무 지루하다. 차라리 먹고 살기 힘들었지만 다이내믹한 삶을 즐겼던 그지로 돌아갈까? 예? 그때 심심한 건 없었는데. 아, 그런 생각 할 수도 있잖아요. 너무 심심하다 보면. 응? 그때로 그지로 돌아가? 라고 생각하다가 뒷산에 올라갔대요. 이게 중요해요. 뒷산에 딱 올라가서 나무에 거지였을 때 걸어놨던 누더기와 쪽박을 바라보면서 스스로를 꾸짖었대요. 정신 차려라. 옛날에 이 누더기 입고 요 쪽박으로 밥 얻어먹어 다닐 때는 하루하루가 괴롭지 않았냐. 이제 네 마음이 편하고 네 몸뚱아리가 편해지니까 다시 그지로 돌아가고 싶냐? 이런 그지 같은 놈아, 정신 차려라! 막 이러면서 스스로를 막 경책했대요. 그리고 마음이 이렇게 안정이 되더래요. 그 이제 절로 돌아오고 또 절에서 수행하다가 또 슬금슬금 그지로 돌아가. 그러면 또 어디로 올라가서? 뒷산에 올라가서 또 그지 같은 놈아, 정신 차려라. 저 옷 입고 다시 바깥에서 추위에 떨면서 잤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냐? 또 이러니까 마음이 안정돼서 맞아 맞아, 지금이 좋아. 절에 가서 또 도 닦고. 그러니까 가슴이 답답할 때마다 뒷산에 자꾸 올라가니까 나중에 스님들이 뒷산에 꿀 발라놨냐? <laughs> 아니 스님 왜 저렇게 그렇게 뒷산에 올라가시오? 뒷산에 꿀 발라놨냐고. 그러니까 그 이제 거지소년 출신이었던 스님이 예, 뒷산에 저의 스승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공부하다가 제가 답답할 때마다 스승님을 찾아뵙고 옵니다. 그 스승님이 누구겠어요? 그렇죠. 자기 누더기 옷하고 그 쪽박이잖아요. 그게 자기 스승이에요. 자기 마음을 다스려주는. 그러니까 다른 스님들은 뭐 뒷산에 스승이 있어서 찾아간다니까 뭐 그런가 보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드디어 그 거지소년 출신이었던 스님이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서 아라한이 됩니다. 그 수행을 열심히 했나 봐요. 아라한, 다들 아시죠? 네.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거룩한 성자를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그 모든 번뇌와 욕망이 드디어 사라진 거예요. 그 더 이상 뒷산에 올라갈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제 뒷산을 졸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뒷산을 이제 올라가질 않으니까 주변에 있던 스님들이 질문을 던졌대요. 스님 요새 왜 스승님 만나러 안 가? 왜 뒷산에 스승님 만나러 요새 왜 안 가? 이렇게 질문을 던지니까 요 아라한과를 얻으신, 아라한이 되신 스님이 하는 이야기가 제가 전에 세속에 집착의 끈이 있었을 때에는 스승을 자주 보러 갔지만 지금 저에게는 세속의 집착의 끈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스승을 만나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요 얘기를 다른 스님들 들으니까 뭐야, 지가 깨쳤다는 식으로 얘기하네? 그래서 이제 부처님한테 가서 이야기를 했답니다. 부처님, 저 스님이 자기가 모든 집착의 끈이 다 소멸됐다고 마치 깨달음을 얻어서 아라한이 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하고 했더니 부처님께서, 부처님이 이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와 같다. 저 비구는, 저 스님은 세속의 집착의 끈이 남아있을 때는 스승을 자주 찾아뵈었지만 지금은 더 이상 세속의 집착의 끈이 완전히 소멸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스승을 찾아갈 필요가 없다. 저 비구는 모든 집착을 다 소멸하고 아라한이 되었다라고 법문하시는 그런 내용이 경전을 보다 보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수행을 하면서 참 신기해요. 세상에서 가장 다스리기 힘든 게 우리 마음이에요. 무엇이다? 마음. 마음이 가장 다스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마음에 대해서 비유하기를 술 취한 원숭이라고 표현해요. 불교에서는 마음을 무엇으로 표현한다? 술 취한 원숭이. 그러니까 여러분 원숭이 본 적 있어요? 네. 어디서 봤어요? <laughs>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끊임없이 막 뛰어놀고 가만히 있지 않고 장난치고 막 미친 듯이 막 쏘다니잖아요. 그런데 그런 원숭이가 술 먹었다고 생각해봐. 주사 부린다고 생각해봐, 원숭이가. 술 취한 원숭이가 우리 마음 같아요. 우리 마음이 이 술 취한 원숭이와 같아서 가장 다스리기 힘든 게 바로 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마음은 되게 간사해요. 느껴지십니까? 되게 사람 마음이 간사합니다. 그래서 그 거지 출신의 그 스님도 처음에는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들어서 하루하루 괴롭게 살았는데 막상 스님이 돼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심심해가지고 다시 뭐나 될까? 그지나 될까? 그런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간사해요. 사람들도 똑같아요. 스님, 저 다 필요 없고 그냥 지금 사글세인데 그 전셋집에서만 살아도 원이 없겠습니다. 그래요, 사람들이. 전셋집 목표잖아요. 예? 전셋집 목표를 하다가 전셋집에 딱 얻으면 이제 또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냥 내 집 하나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열심히 일해. 드디어 내 집이 생겼어요. 얼마나 기뻐요. 근데 시간 지나면 다시 꿈틀꿈틀, 아, 건물 하나 세워야 되는데. <laughs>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해요. 만족할 줄을 몰라요. 그걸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스님처럼. 그 스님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했어요? 이 그지 같은 놈아. 왜 그지 같은 놈일까요?
만족할 줄 모르는, 끊임없이 만족할 줄을 모르고 끊임없이 구걸하는 그 마음, 이게 바로 거지 같은 마음이라고 스스로를 이제 경책하고 꾸짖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자기 마음을 경책하는 것이 이와 같이 중요하다라고 부처님께서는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라쿤다카 바띠아라는 스님이 있었어요. 뭐라고요? 라쿤다카 바띠아. 이름 헷갈려요? 라쿤다카가 키가 아주 작은이란 뜻이래요. 키가 아주 작은, 어린아이 같이 키가 작았나 봐요. 근데 이 스님이 엄청난 부잣집 출신의 스님이신데 키가 엄청 작은 대신 아주 몸이 예쁘고 그리고 얼굴은 엄청 동안이었대. 애기같이. 애기 피부, 화장품 한번 바꿨을 뿐인데 <laughs> 이러면서 엄청나게 동안이었고 무엇보다 목소리가 너무나 아름다웠대요. 너무나 목소리가 아름다웠답니다. 근데 너무나 어려 보이다 보니까 이 스님이 열심히 수행을 해서 아라한이 됩니다. 근데 너무 어려 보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오해를 받아요. 동자승으로. 그래서 주위에 있는 다른 동자승들이 이 라쿤다카 바띠아 스님, 아라한 스님이잖아요. 뭐 머리를 쓰다듬고 코를 비틀고 귀를 막 땡기면서 스님, 스님 출가생활 지루지 않아요? 스님 지금이 재밌어요? 하고 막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렇게 아라한 스님이잖아요. 다른 동자승들이 그렇게 장난을 쳐도 한 번도 화를 내거나 한 번도 불쾌한 감정을 드러낸 적이 없더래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다른 스님들이 부처님께 전합니다. 저 라쿤다카 바띠아 스님은 엄청나게 잘생겼고 몸이 아름답고 목소리가 너무나 감미롭지만 키가 너무나 작고 얼굴이 너무 애기 같아서 다른 동자승들한테 놀림을 받습니다. 근데 한 번도 화를 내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모든 마음의 족쇄가, 이 모든 마음의 번뇌의 족쇄가 소멸한 아라한은 어떤 일이 있어도 결코 화를 내거나 불쾌하지 않는다. 마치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동요하지 않는 바위와 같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라쿤다카 바띠아 스님이 그렇게 키가 작게 태어난 이유가 전생에 업보였답니다.
머나먼 과거 전생에 석가모니 부처님 이전에 가섭 부처님 시대 때, 어느 부처님 시대 때? 가섭 부처님 시대 때 가섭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화장을 했는데 사리들이 나왔대요. 그때 사리탑을 만들던 건축가였대요. 사리탑을 만드는 책임자였는데 탑을 만드는 과정에서 무슨 사람들 간의 논쟁이 붙었대요. 뭐 크게 만들 거냐, 얼만큼 크기로 해서 만들 거냐. 근데 논쟁이 격화되니까 짜증나는 마음에 가섭 부처님의 사리탑을 작게 만들어 버렸대요.
에이구.
가섭 부처님의 사리탑을 좋지 못한 의도로 작게 만든 그 악업에 의해서 태어날 때 어떤 몸을 얻게 되었다? 아주 작은 몸을 얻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게 다 누가 지은 업보다? 내가 지은 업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은 업은 반드시 누가 받는다? 내가 받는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여러분들도 항상 겸손하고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그리고 착하고 바른 이 고귀한 법을 닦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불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네.
행복한 삶을 창조하고 싶습니까?
네.
복을 지으십시오. 선업을 지으십시오. 공덕을 쌓으십시오. 복과 선업과 공덕의 힘이 여러분들을 진정한 행복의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나.
무한 행복.